또 이 호흡 압력의 이 감각을 느낌을 넘어서 익숙해지기까지 하신다면은 태연님의 What Do I Call You, 아가미 창법 부분이나 로제님의 On the Ground 같이 호흡이 많이 필요한 노래에도 호흡 유지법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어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 노래 실력이 완전히 바뀌실 겁니다. 저는 최단기간 수십 명의 합격생을 배출한 보컬 트레이너입니다. 에스엠, 와이지, 제이와이비, 큐브, 카카오엠, 에프엔씨, 씨제이 등 학원 가지 마세요. 학원에서 알려주는 핵심 포인트 바로 알려드립니다. 오 분만 따라해보세요. 무조건 노래 실력이 바뀝니다.
안녕, 이송희입니다. 오늘은 호흡 압력 이 탄 노래에 직접 적용해보는 실전편입니다. 여러분 연습 잘 하셨죠? 네, 그런 줄 알고 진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위에 일 편을 먼저 참고하세요. 먼저 일 탄 핵심 포인트 한번 체크해볼까요? 이렇게. 이거 잘 연습하셨죠? 바로 노래에 우리 적용해볼까요? 먼저 여자곡 노래는 태연님의 들리나요를 준비해보았습니다. 노래에 어떻게 적용하는지 순서대로 같이 해볼까요? 첫 번째, 에이알을 들으며 가수분이 숨 쉬는 부분을 체크합니다. 짜잔! 이렇게. 이제 여기에서 두 번째는 호흡 압력과 가사가 병행될 수 있도록 반소절씩 한 번 더 나눠줍니다. 그러면 또 짜잔! 이렇게 나눠서 쉼표 왼쪽은 호흡 압력, 오른쪽은 가사로 계속 호흡 압력감 유지해주기. 이것을 반복해서 연습해봅시다. 여기 부분에 먼저 소리가 풀리지 않게끔 많이 신경을 쓰셔야 되는데요. 그럴 때는 배에 우리 불편한 느낌, 압력감, 이 친구를 최대한 가지면서 부르도록 하셔야 돼요. 그러면 앞에 서성 부분에 할 때 우리 요 위아래 답답한 느낌 있죠? 거기에 이제 배의 압력감, 답답함을 계속 고정된 채로 이게 해까지 주시려고 노력하셔야 합니다. 비게 해가 아니고 비게 해, 짙게 해, 처럼 처럼 부숴버려 다가설수록 겁이 나지만 멈출 수가 없나 봐. 이 배에 압력감이 풀리면 안 됩니다. 입을 막고 불 때의 이 답답함이 내가 노래할 때도, 이 손 떼고 노래할 때도 완전하진 않아도 이 불편감이 존재해야 해요. 배에. 이렇게 꼭꼭 무반주에 천천히 정확하게 연습하시면서 호흡 압력감을 느끼시고 충분히 연습이 된 뒤에는 쉼표 왼쪽에 호흡 압력만 주는 글자 수를 점점 줄여보세요. 그리고 엠알에 맞춰서 연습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다음 남자 노래는 닐로님의 지나오다 노래로 레슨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호흡 구분 체크하기. 두 번째, 호흡 압력과 가사 반소절 나누기. 저 지금 앞에 있어. 지르면 안 되고 앞에 있어 환을 되돌려줘. 불편한 느낌 없던 것처럼 안아줘. 라는 게 두려워서 보지도 못하고 서성이다 다시 돌아가는 날. 물론 노래에 포인트를 주거나 강세가 있는 부분에는 압력을 조금 더 풀어서 표현을 해줍니다. 하지만 우리는 지금 호흡 압력을 처음 연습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먼저 이 감각으로만 연습을 하시다가 이제 이 압력감이 불편함이 아니고 조금 익숙해지신다면 압력을 조금씩 풀어서 강세 표현을 해주시면 더 다이나믹한 표현을 하실 수 있습니다. 또 이 호흡 압력에 이 감각을 느낌을 넘어서 익숙해지기까지 하신다면은 태연님의 What Do I Call You, 아가미 창법 부분이나 로제님의 On the Ground 같이 호흡이 많이 필요한 노래에도 호흡 유지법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 부분은 천천히 연습해보세요. 천천히 화이팅야! 안녕! 안녕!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배우고 싶으신 곡이나 창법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안녕!